가성비 욕실의자 추천 영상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수납까지 가능한 욕실의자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블럭마트 파스텔 심플 욕실의자 블루. 산뜻한 파스텔 톤 컬러가 욕실을 화사하게 만들어줘요. 4,300원의 행복으로 편안한 목욕 시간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샤바스 스칸디나 욕실의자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북유럽 감성의 예쁜 디자인과 편안함을 선사하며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살구색 쏠트홍 미끄럼 방지 발디딤대 욕실 의자를 만나보세요. 안전하게 목욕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8,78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편안한 목욕을 위한 완벽한 선택. 튼튼하고 실용적인 목욕 의자를 8,900원에 만나보세요. 넓고 안정적인 목욕 의자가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욱 즐거운 목욕 시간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넉넉한 수납, 튼튼함까지 갖춘 욕실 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심플한 디자인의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오래도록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25% 할인.